학원 끊으면 아이 인생 망칠까? 사교육 갈등 3가지 황금 합의점. 학원 끊으면 아이 인생 망칠까요? 옆집 아이는 3개씩 다니는데 우리 아이만 뒤처질까봐 밤잠 설치고 계시나요? 아이는 지쳐서 도망가고 부모는 붙잡으려 안달하는 사교육 전쟁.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집은 전쟁터인가요? 안식처인가요? 안녕하세요. 엄마의 숨결입니다. 오늘은 아이와 부모 모두 만족할 수 있는 3가지 황금 합의점을 알려드립니다. 아이가 학원 싫다고 할 때 진짜 이유가 뭘까요? 공부가 싫어서? 아닙니다. 부모님의 기대에 짓눌려 숨이 막혀서입니다. 부모님도 마찬가지죠. 학원 안 보내면 큰일 날 것 같은 불안감. 이 소통 없는 전쟁은 아이와의 관계를 송두리째 무너뜨립니다. 첫 번째, 아이의 속마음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세요. 왜 가기 싫은지, 무엇이 힘든지 비난 없이 들어주는 겁니다. 학원 그만두고 싶다는 말에 안 되라고 막지 마세요. 그 말 속에 아이의 진짜 외침이 숨어 있습니다. 두 번째, 함께 대안을 찾으세요. 학원을 그만두는 게 끝이 아닙니다. 온라인 강의든 스터디 그룹이든 아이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공부할 길을 함께 찾는 겁니다. 아이 스스로 학습 계획을 세우도록 믿어주세요. 그 믿음이 기적을 만듭니다. 세 번째, 명확한 약속을 정하세요. 학원 대신 매일 2시간 자기주도 학습처럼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한 달 후 함께 평가하는 겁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아이가 부모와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경험을 하는 것이니까요. 사교육 갈등은 이제 가족이 함께 성장하는 기회입니다. 이 영상이 필요한 부모님께 꼭 공유해주세요. 엄마의 숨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가정에 희망을 전해주세요.